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보냈습니까?
네.
예, 오늘은 예, 즐거운 예, 불교 공부 시간입니다. 행복한 불교 공부 시간입니다.
네.
자, 우리가 공부에 앞서서 어, 삼귀 예, 모시겠습니다. 합장하십시오. 귀불량족존 귀법의욕존 귀성중정존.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불교의 목적은 우리 책 제목처럼 행복이 있습니다. 자, 불교의 목적은 행복. 불교 목적 이꼴 행복. 자, 우리가 불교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했고, 어, 우리가 사는 현재 이 우리가 행복하지 않으니까 행복을 찾는 거지요.
네.
다 행복하면은 뭐 행복을 찾을 이유가 없잖아요. 책은 팔십사 페이지 연기, 오늘은 팔십사 페이지 연기에 대한 공부를 합니다. 연기. 예. 그러면 그동안에 예, 공부를 조금 예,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예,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불교의 목적은 일단 행복이죠.
네.
자, 행복입니다. 행복인데 행복하면 행복을 찾을 필요가 없지요.
네.
근데 우리가 사는 이 실상은 어, 고통이 있습니다. 행복하지 못한 고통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종류가 보통 사고팔고라고 그래요. 사고팔고. 사고팔고. 자, 고통 종류는 사고팔고인데, 사고팔고. 사고팔고, 사고, 사고 파는 게 아니고, <laughs> 사고, 물건 사고 파는 거 말고, 사고팔고. 사고는 네 가지 고통을 말해요. 네 가지 고통은 쉽게 말하면 생로병사예요. 생로병사, 이것이 네 가지 고통이에요. 자, 태어남도 고통이요, 늙는 것, 노, 늙는 것도 고통이요, 병드는 것도 고통이요, 사, 죽는 것도 고통이다.
자, 자, 사고가 생로병사입니다. 네 가지 고통이 생로병사.
네.
그러니까 태어나는 것 자체가 고통, 그 다음에 늙는 것도 고통, 병드는 것도 고통, 죽는 것도 고통. 생로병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네 가지를 더, 여기, 여기 앞에 네 가지, 네 가지 더하는, 더 더하면 팔고가 돼요. 여덟 가지, 여덟 가지 고통이 돼요. 여덟 가지 고통. 팔고. 그러니까 네 가지가 더 뭐냐면 맨 처음에 애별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는 고통이 크겠지요.
네.
여러분들 부모님들 세상 떠났을 때 어, 슬펐지요?
네.
예, 나 슬펐다. 애별리고, 그걸 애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는 고통이에요. 애별리고. 그 다음에 원정회고라고 미운 사람을 계속 만나는 것도 그 참 고통이에요. 예, 원정회고. 그 다음에 구부듣고, 구부듣고라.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하는 고통. 원하는 걸 얻어야 되는데 못 얻으면 고통스러워요. 구부듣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옴성고라. 내 살아있는 자체가, 이 옴이란 건 내 몸뚱아리 전체를 말해요. 몸뚱아리, 몸과 마음 전체가 다 어려 고통이다. 그렇게 세상 만사가 다 고통인 뜻이에요. 애빌리고 원정해고 구부듣고 엄성고인데, 이런 얘기가 고통이라 하면 어떤 사람이 얘기해요. 스님, 어, 즐거움도 있지 않습니까? 그 말 맞기는 맞아. 그러나 그 행복하고 즐거움이라 하는 것들은 보통 우리가 마음을 깨우치지 못하고 중생들 즐거움이라는 것은 잠시 오아시스 같은데 사막을 가다가 오아시스를 만나면 즐겁잖아요. 그와 같은 거예요. 잠깐 행복이에요. 그래서 예, 마음을 깨우치지 못하는 사람한테는 이 마음이 항상 괴로운 거단 말이야. 근데 마음을 다 비우고 난 사람한테 대해서는 고통스럽지 않지요. 요거는 보통 우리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깨우치지 않은 사람한테는 이런, 이런 것이 적용되는 거예요. 깨우친 사람한테 대해서는 확실히 깨우치는 거라면은 뭐 생로병사 그 자체가 뭐 고통인데 뭐 그럼 거기에 대해서 크게 신경 안 씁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이, 이 생로병사가 고통이다. 그 다음에 애별리고, 애별리고 원정해고가 고통이고 인생 자체가 고통이다 하는 걸 알면은 고통스러울 게 없어요. 알면은 그 뭐 그걸 원래 그런 건데 뭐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알고 있으면은 내가, 내가 항상 지금 몸이 아프잖아요.
네.
아 그러면 이 왜 아픈가 하고 막 걱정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아 아플 이유가 있으니까 아프겠지.
몸을 많이 썼으니까 아프지. 내가 늙어도 나도 늙을 때가 됐지 뭐. 그지요?
예.
이렇게 다 인정을 하면 돼요. 그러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에요. 그런데 인정 안 할 때, 어쩌다 보니 내가 이 나이가 들었었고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일하면 인정을 안 하면은 이제 남 자기 마음은 지금 한 이십 대, 십 대인데 이미 나이가 됐단 말이야. 그걸 인정 못하면은 괴로운 거야. 그래서 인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알고 있으면 괜찮아요.
음.
죽음도 마찬가지라. 한 번 죽지 사람이 두 번 죽나 이거요. 죽을 때 되면 아, 이제는 내가 죽을 차례 됐구나. 그러고 새로운 어떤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의 삶의 시작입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 새로운 삶을 살겠구나. 잠깐 잠깐 이렇게 갔다가 태어나겠지. 예. 이렇게 생각하고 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막 아이고 이제 끝났는가 싶고 이제 뭐 나는 이제 막 지옥 가는가 싶고 막 이렇게 하면은 괴롭는 거예요. 오늘 하, 오늘 어디 보살님이 안 하셨네. 어떤 보살님이 예, 지난, 지난번 요 금요일 날, 지난번 토요일 날인가 상담하러 왔는데 팔십 살 먹은 보살이 왔어요. 팔십 세, 팔십 세 먹은 사람이. 팔십 세, 우리가 생각하면 팔십 세 같으면 아이고 앞으로 많이 남았네 싶지만 금방이야.
맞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 근데 그 할머니 입장에서는 자고 나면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 혼자 있어. 아들도 다 외국 나가 있고 혼자 있으니까 아들도 없고 혼자서 영감도 오 년 돌아가실 때, 영감하고 있을 때는 영감님하고 일 나고 나면 영감이 있고 또 깨어나도 영감이 있으니까 서로 의지했잖아요.
네.
아무도 없으니까 눈 뜨고 나니까 눈 뜨면 내 죽었는가 사는가 이제 먼저 확인한다는 거예요. 기분이 노인들이 기분이에요.
예. 그렇죠.
눈 뜨고 나면 내가 죽었는가 사는가 보는 거예요.
아니, 살았구나.
어, 살았구나. 그럼 밖에 나가는 거야. 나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사람이 우울증이 걸려요. 우울증. 노인의 우울증이 걸려요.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공포. 예, 그런 걸 가지고 예, 상담 오셨던데, 보살님, 보살님 뭐, 뭐가 지금 가장 바라고 싶습니까? 하면 게 사람은 한 번 태어나면 다 죽잖아요. 예, 맞습니다. 선생님. 그럼 보살님 지금 가장 바라는 게 뭐였더니 죽을 때 안 아프고 가는 잠에 가면 좋겠다 그러는 거야.
예.
그, 그걸 원하지, 그걸 원합니까? 예, 그걸 진짜 원한대요. 그러면 그런 인을 지어야지, 그런 원인을 지어야지 마음만 계속해야 되나? 원인이 어떻게 하면 그러면 짓습니까? 바로 염불을 해라. 아미타불 염불을 하게 되면, 아미타불 염불을 지극하게 되면 돌아가시기 직전에 열 번만 온전하게 부르면은 아미타 부처님이 성중하고 모시고 와서 데려간다 했으니까, 그 경전이 그 돼 있으니까 보살님이 그걸 믿고 아미타불 계속 찾아라.
음.
눈만 뜨면 아미타불. 염념처처에 화장실 가도 아미타불, 밥 먹을 때도 아미타불, 어디 가도 아미타불 해봐. 그럼 자기 직접, 자기 직접 아미타불 해봐. 그럼 아미타불 계속 부르면 마음이 편안할 거다. 왜냐, 언제라도 아미타불 부르면 도로, 모시고 간다 했으니까 걱정할 거 없지 않느냐고. 딴한 당상, 딴한 당상이라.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그 보살님이 굉장히 마음이 이제 이렇게 평안해 갔어요. 그러니까 어제는 또 이상하게 구십한 살 먹는 할머니가 오셨어. 정토사에. 근데 제법 정정하게 오셨더라니까. 그 보살님도 마찬가지예요. 그, 그 보살님은 지금까지 아미타불 하고 계시더라고.
아하.
그 더 얘기할 것도 없어. 근데 어떤 인연, 인연 따라 오신 분인데 그 보살님이 야, 아미타불 계속 하신다 하니까 지금 마음이 편치 않대. 그래서 편치 않은 이유를 얘기를 해주면서 야, 그때도 아미타불 기도를 하라고. 그래서 보살님이 구십일인데 어제 팔십 뭐 할매보다도 더 젊어. 구십한 살 보살님. 그렇게 에, 어제 팔십 할머니는 막 그 막 그 정도 불편하시고 하던데 구십한 살 할머니는 더 똘, 더 똘똘하시더라고. 희한하게. 백수로 살 것 같아. 요즘 그렇게 많이 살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결국 돌아가시지요.
네.
돌아가십니다. 결국은 늙어서 병들고 결국 돌아가신다. 자, 그러면 이런 생로병사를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이 더 이상 안 태어나는 길이 없을까?
응.
있다. 안 태어나는 길이 하나는 극락세계 가는 것이 있고 하나는 해탈하는 길이 있다. 해탈, 아니 해탈해 버리는 게 있다. 그 이치를 우리가 이제 배우는 건데, 이 연기법이라는 것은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세상 진리의 진리. 세상의, 세상의 진리다. 이 이치라, 이치. 진리요, 이치야, 이치. 이 자연의 이치야. 이치가 뭔가 하면 이 세상의 자연 이치는 서로가 관계하면서 변화한다는 거예요. 서로 관계하면서. 원인이 있으면 관계가 뭐냐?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어떤, 어떤 꽃을 열매를 맺으려면 씨앗을 뿌려야 되잖아요. 열매를 맺으려면 씨앗을 뿌리고, 씨앗만 뿌려야 되는 게 아니라 김도 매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햇볕도 해야 되고 그런 게 필요하잖아요.
물도. 네.
그래서 씨앗하고 씨앗을 원인이에요. 원인. 원인과 또 조건이 있어야 돼. 그죠?
네.
이 원인과 조건이 있으면 결과가, 결과라는 게 다 나오는 거야, 이게. 모든 건데 병도 병을 만들 씨앗을 지었어. 자, 병이 과로하면 병 걸리죠.
네.
과로에다가 피, 과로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피곤한 데다가 좀 풀어줘야 되는데 계속 스트레스를 받으면 병 걸리잖아요. 또 계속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뚱뚱해지가 병 걸리지요. 요새 말하는 비만증 해가지고 각종 성인병 걸리고, 또 안 먹고 그냥 막 견, 견, 안 먹고 안 먹고 막 견디면은 또 그것도 병 걸려. 그거는 무슨 병 걸려요? 영양실조, 빈혈 이런 거야. 모든 게 무리하게 하면 다 그 병이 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가난한 행동을 했지.
네.
가난한 행동이 뭐예요?
게으름.
아니, 게으른 것도 있고 들어오는 것도 생각 안 하고 많이 쓰면 그럼 가난한 빚지는 거자.
안 먹고. 어. 그치.
가난뱅이들의 특징은 뭐냐면 먼저 쓰고 봐. 돈 버는 사, 돈 저축, 부자들은 뭐냐, 먼저 저금해놔 놓고 나머지는 그, 그 나머지 갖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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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사는 거라.
하고 맞아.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일단은 쓰고 봐.
쓰고.
빚, 빚을 먼저 땡기고 쓰고 봐. 카드를 결, 긁어버려 그냥. 어, 또 카드 팡, 팡 긁어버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뭐 어찌 될까 해서 지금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걸 먼저 해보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그건 대개 요즘 사람들은 하도 광, 이 세상이 광고 세상이잖아요. 광고가 너무 난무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이 눈이나 모든 귀나 모든 것을 전부 다 뭐 합니까? 사람들 하여금 쓰게 만들지요.
네.
아, 쓰게 만든다고 전부 다. 안 쓰고 못, 못 먹이게 만드는 거예요. 백화점 한번 들어가 보면, 여자들 가보면 가다가 그냥 나오는 사람 없어. 뭐라도 하나 들고 나와. 그래서 만들어지는 것이 우리 인간 세상들은 뭔가 모르게 예, 자기 욕망이기 때문에 욕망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가난한 사람 부자가 생기고, 또 지옥 가는 사람은 지옥 갈 일을 했지. <laughs> 극락 가는 사람 극락 갈 인을 짓는 거야. 뭐든지 인을 짓고 조건을 만들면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이 바로 연기법입니다. 이 연기법이라.
네.
정말 간단한다고 그게. 그래서 그 원리를 우리가 보통 자업자득이라 그래요. 내가 지어가 내가 가져간다. 그렇지요?
네.
내가 지어서 내가 자업자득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면 연기법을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소멸하면 저것이 소멸하는 거야. 원인이, 원인이 소멸해버리면 결과가 없는 거야.
응. 결과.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네.
자, 그래서 자, 무명이 있으면 행이 있고, 행이 있으면 식이 있고, 식이 있으면 명세 있고, 명세 있으면 육이 있고, 이렇게 내, 내, 해 나가는 겁니다. 맨 마지막에 이 죽음, 노사가 맨 앞에서 여기서 무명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네. 죽음.
무명에서부터.
응.
무명 때문에 맨, 맨 마지막에 있단 말이에요. 그 무명이, 태초의 무명이 뭔가, 여기 무명이 뭐냐면 한마디로 태어나고 싶은 욕망이 태어나고 싶은 뭐라고요?
욕망.
욕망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구체적으로 태어나고 싶은 욕망이 있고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내가 있다 이런 생각이에요. 내가 있다. 이것도 하나 어리석은 생각이죠. 생각이 태어나고 싶은 욕망도 있고 내가 있다는 생각, 내가 있다는 한 생각이 최초의 이 무명이라는 것은 최초의 한 어리석은 생각을 말합니다.
네.
최초의 뭐, 뭐라고요? 어리석은 생각.
어리석은 생각.
최초의, 맨 최초의 어리석은 생각. 어리석은 생각이 생각, 다른 게 아니라 생각. 마음이 있어야 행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생각이 가장 문제예요. 그리고, 그리고 그래서 어리석은 생각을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라면 태어나고 싶은 욕망. 두 번째는 내가 있다는 생각.
응.
세 번째는 내가 없는데 원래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탐심이죠. 예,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에 어리석음을 어리석은 생각을 일으켜서 어리석은 생각을 일으켜서 이게 집착하는 마음이에요. 집착하는 마음. 알겠습니까? 예?
네.
이 집착하는 이 마음이 가장 먼저 모든 걸 일으키는 거예요. 이게. 자, 태어나고 싶은 욕망, 내가 있다는 생각, 탐심과 썩냄, 어리석은 생각, 집착하는 마음, 요것들이 하나의 최초의 어리석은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데, 자, 요거를 조금, 예, 그 담배라는 걸 가지고 한번 얘기해요. 담배, 담배. 자, 담배가 생긴 모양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담배, 담배, 담배.